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광교꿈의교회 성도 여러분, 김문겸 목사입니다. 오늘 아침 어떻게 잘 시작하셨습니까? 여전히 추운 날씨 계속되고 있고 또 코로나도 아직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여러분 하루 삶 가운데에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니 여러분들의 그 안전을 지켜주시는 주님을 따라 따뜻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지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우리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할게요. 베드로후서 1장의 3절, 4절 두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드로후서 1장 3절, 4절입니다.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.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. 아멘. 여러분, 세상에 참 알아야 될 게 많이 있죠. 세상의 지식과 또 지혜와 또 정보들, 정보의 홍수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아야 될 것도 많고 또 알고 싶은 것도 많은 그러한 세상 가운데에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런데 그 어떠한 지식보다도 우리가 딱 하나만 알아야 된다고 하면 여러분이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앎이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면은요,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는 바로 그 지식입니다. 하나님을 바로 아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, 그 지식이요, 내가 그저 알고 싶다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알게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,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단순히 내가 그저 알고 싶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기에 그 지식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 지식은 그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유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욕으로 인해서 썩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지식입니다.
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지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베드로는 그 약속을 알고 있었고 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던 그런 사람이죠. 그런데 여러분, 그 약속이 우리에게 얼마나 틀리게 다가오는지 여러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람의 약속은 너무나 깨지기가 쉽습니다. 한번 약속을 했더라도 내가 그것들을 지키지 못할 상황이 되거나 여건이 되면은 나도 모르게 쉽게 그 약속을 깨버리고 또 나도 그냥 모른 척하는 그러한 때가 있지요. 베드로도 그런 사람 중에 사실은 한 명이었습니다. 주님께서 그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고, 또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도 베드로 사도에게 수많은 사람을 고치고 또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. 그런데 베드로는 어땠습니까? 그 약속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또 수많은 실수를 저질렀던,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그런 사람의 모습을 가졌던 또 하나의 사람이었죠. 베드로도 어쩔 수가 없었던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어떤 사람의 약속과 같지 않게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라고 말씀하셨어요. 이 약속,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주신 약속이고, 베드로 사도가 이 약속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 귀한 서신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이 약속은요, 여러분을 향한 구원의 약속이고요, 여러분을 향한 축복의 약속이고요, 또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은혜의 약속임을 믿으시고 그 어떤 세상의 약속과 비교할 수 없는 이 주님 주신 약속을 따라서 오늘도 아, 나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구나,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알게 하시는구나 깊이 깨닫고 묵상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그 약속 믿고 나아간다면 코로나도 그 어떤 추위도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세상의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다 떨쳐버리고 평온하게 주님 주시는 평강 안에서 또 주님 주시는 축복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께 또 말씀을 나누며 맡겨드리는데요. 바라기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약속 붙들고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새롭게 내 마음 가운데 새기고 다시 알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베드로 사도를 통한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, 그 세상의 그 어떤 지식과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, 내가 아는 것이 아닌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주신 은혜로 주님을 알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더 깊이 묵상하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신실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또 기대합니다. 사람의 그 어떤 약속과는 비교할 수 없고, 사람들은 약속을 깨지만 절대로 약속을 저버리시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를 구원하시겠다, 나를 축복하시겠다, 나를 붙들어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그리고 주님 안에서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온전히 오늘의 삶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네, 여러분, 오늘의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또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풍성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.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